안녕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면 오늘 또 그대는 행복하실 거예요. 비밀의 남자에서 이태풍은 한유정이 키우고 있는 아들이 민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태풍은 5년 전에 민우를 자신의 친아들이라고 믿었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한유라가 5년 전 이태풍과 결혼을 급하게 서둘렀습니다. 한유라가 아들 민우를 버리고 이경희에게 누명을 씌우고 모든 재산을 훔쳐서 도망을 갔었는데요. 한유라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이태풍은 알고 있습니다. 이태풍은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던 아들 민우를 다시 만났다는 기쁨 때문에 그저 반가워하기보다는 아들 민우가 친아들이 맞는지 친자 검사를 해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민우가 자신의 친아들이라고 믿고 있다면 이태풍은 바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한유라가 나쁜 사람인 걸 알고 있는 이태풍이 한유라를 의심해서 민우와 이태풍이 친자 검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행복언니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